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서울에 사는 42세 김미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한 남자의 아내이자 15개월 된 아이의 엄마인 그녀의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린 그날까지. 2023년 겨울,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 잠에서 막 깬 아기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미영 씨가 힘에 부친 듯 작은 한숨을 쉬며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좀 일찍 들어와서 아기 좀 봐줄 수 있어요?
남편은 골프 가방을 챙기며 미영 씨를 쳐다보지도 않고 대답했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접대가 있어서 미안해.
미영 씨 남편 박지훈은 사업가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일상은 늘 골프로 가득했죠. 미영 씨가 산후조리원에서 있을 때도 남편은 바빠서 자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 안부 연락은 늘 미영 씨가 먼저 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와줄 수 있죠?
오늘은 꼭 해야 하는 라운딩이 있어서 못 갈 것 같네. 미안해.
미영 씨는 산후 우울증에 왈칵 눈물이 나왔지만 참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알았어요. 어쩔 수 없죠.
주중에는 연습, 주말에는 라운딩. 남편의 생활은 철저히 골프를 중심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미영의 친구 은진이가 집에 놀러왔습니다.
미영아, 너희 남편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애기 낳은 지 얼마나 됐다고. 지방 출장을 맨날 가니?
사업하는 사람이라 어쩔 수 없나 봐. 내가 이해해야지.
미영 씨는 은진이의 말에 무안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미영 씨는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여보, 오늘 또 골프 가요?
응, 중요한 거래처랑 약속이 있어서 며칠 걸릴 거야.
그렇게 남편은 급하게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그때 미영 씨의 눈에 들어온 것은 현관 한켠에 놓인 남편의 골프 가방이었습니다. 미영 씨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혼잣말로 말했습니다.
이상하다. 중요한 모임에 골프 가방을 두고 간다고? 바빠서 깜빡했나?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골프 가방 두고 갔어요. 내가 챙겨줄까요?
지훈 씨가 당황해하는 목소리로 급하게 미영 씨 말을 자르며 말했습니다.
아, 회사에 있는 걸로 치면 돼. 바빠 끊을게.
그 순간부터 미영 씨의 마음에 의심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미영은 친구 은진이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은진이가 대답했습니다.
미영아, 너희 남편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며칠 전에는 밥 먹다가도 전화 오면 얼굴색이 싹 변하고. 내가 예민한가?
미영 씨는 그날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 넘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식사 시간, 오랜만에 남편 지훈 씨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지훈 씨가 전화벨 소리에 놀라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 나 잠깐 통화 좀 하고 올게.
여보, 당신 요즘 왜 이래요? 사업이 어려워진 거예요.
아, 아니, 그게 거래처한테 전화 올 일이 있어서.
지훈 씨는 안색이 파랗게 질리다 못해 식은땀까지 흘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미영 씨는 남편의 건강이 걱정되었습니다. 걱정된 미영 씨는 친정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위가 얼굴이 많이 안 좋더라. 내가 보약을 좀 지어줄게.
고마워요, 엄마. 우리 신랑이 요즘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봐요.
그리고 며칠 후 운명처럼 날아든 한 통의 등기우편. 미영 씨는 편지를 읽으며 안색이 파랗게 질렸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그것은 상간소송 소장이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 내 골프 연습장에서 만난 유부녀와 남편의 불륜 사실이 적나라하게 적혀 있었죠. 상간소송 소장을 받은 날 밤, 미영 씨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남편 지훈 씨는 그날 밤에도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거실에 혼자 앉아있는 미영 씨의 귀에 시계 초침 소리만 울립니다.
그래서 골프 가방을 두고 갔던 거구나. 그래서 그렇게 전화만 오면 얼굴색이 변했던 거야.
갑자기 옆에서 아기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미영 씨는 아기를 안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기. 엄마가 이제 똑똑해질게.
미영 씨는 이제까지 속았단 사실에 화가 났습니다. 터져나오는 눈물을 입술로 깨물며 냉정하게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먼저 증거 수집에 착수했습니다. 대출 보증서, 사업자금 지원 내역, 그리고 골프장 CCTV 영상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상간녀와 남편 모두에게 위자료 청구가 가능해요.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기여도로 보아 사업체의 40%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드디어 결정적인 날이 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 지훈이 들어왔습니다.
여보, 나왔어. 배고프다. 밥 줘.
오셨어요? 이제 좀 이야기 나눌까요?
무슨 일이야?
미영 씨가 서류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당신 딴 여자 생긴 거죠?
지훈 씨의 안색이 창백해졌습니다.
이건 오해야. 내가 다 설명할게.
골프 치러 간다면서요? 매번 그 여자랑 만나고 그 여자 남편한테 합의금 주느라 힘드시죠?
여보, 내 얘기 좀 들어봐봐. 내가 다 설명할 수 있다니깐.
핑계댈 생각 마세요. 설명은 법정에서 하시죠. 아, 참고로 당신 회사 지분 절반 이상 내가 가져갈 거예요. 증거가 너무 많거든요.
미영 씨의 차가운 한마디에 지훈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절반 이상이라니? 그건 안 돼.
회사가 망할 거야.
보증도 내가 섰고 사업 초기 자금도 내가 다 댔죠. 증거 다 있어요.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아, 손님이 오셨네요.
미영 씨가 문을 열어주자 담당 조변호사와 상간녀의 남편이 함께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훈 씨. 처음 뵙겠습니다.
지훈 씨는 변호사와 상간녀의 남편을 보자 얼굴이 창백해지며 몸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아니, 당신들은 대체 뭐야?
이제 합의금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날 밤 집안은 폭풍우가 몰아치듯 소란스러웠습니다.
미영 씨, 제발 한 번만 용서해줘.
용서요? 제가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도 그 여자랑 골프 치러 다녔잖아요. 그때는 생각 안 났나요?
박지훈 씨, 이혼 소송과 함께 위자료 청구도 들어갈 겁니다. 상간녀 측과도 합의는 없습니다.
상간녀 남편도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 내 아내를 유혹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될 거요.
결국 치열한 소송으로 지훈의 회사는 큰 타격을 입었고 미영 씨는 회사 지분 60%와 거액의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불륜 사실이 밝혀진 후 시댁 가족들의 반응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 편을 들며 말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한두 번이야. 바깥 일 하다 보면 남자들 다 그러고 사는 거야. 넌 사회생활 안 해봐서 몰라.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시아버지도 옆에서 말했습니다.
네가 살림을 잘했냐? 골프장 여자가 너보다 더 예쁘다며?
미영 씨는 충격받아 숨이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시누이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빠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언니가 너무 무심했던 거 아니야?
제가 무심했다고요? 당신 오빠가 산후조리원에 있는 저를 두고 그 여자랑 바람났다고요? 우리 엄마는 그것도 모르고 당신 오빠한테 한약까지 지어줬어요.
그래도 오빠가 돈은 잘 벌어다 줬잖아.
그리고 며칠 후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미영은 친구에게 연락이 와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미영아, 너 그거 알아? 너희 시어머니가 그 여자 만나러 골프장에 갔었대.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시어머님이?
그 여자한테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고 했다는 소문이 골프장에 파다했었대.
이 소식을 들은 미영은 마지막 결심을 하게 됩니다. 미영 씨는 아기를 생각해서 이혼만큼은 하지 않고 싶었지만 결심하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말했습니다.
이혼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댁 전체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도 하겠어요.
시댁 전체요?
네, 공모에 가담한 거나 다름없으니까요. 증거도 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미영 씨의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사실혼 관계에서도 위자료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산 분할도 가능합니다.
재산 분할도 된다고요?
네.
특히 사업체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증거만 잘 수집하시면 반드시 승소합니다.
미영 씨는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내가 얼마나 바보였나? 은행 대출 보증도 다 내가 섰었지.
그리고 친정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뭐라고? 그놈의 골프가? 아이고, 내 새끼. 그동안 맘고생 많았겠구나.
엄마, 이제 제가 똑똑하게 할게요. 그동안 제가 너무 멍청했어요.
그래, 이제라도 정신 차리길 잘했다. 이 엄마가 다 도와줄게.
미영 씨의 반격은 시댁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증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어머님께서 상간녀를 직접 만나셨고 이건 단순 불륜을 넘어선 가족 공모로 보이는군요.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미영 씨는 녹음 파일을 변호사에게 들려줬습니다. 파일을 재생하자 남편과 시누이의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오빠, 이번 주말에 골프장 여자랑 만난다며? 내가 엄마 모시고 오빠네 가 있을게. 새언니가 의심하지 못하게.
고마워, 우리 동생. 내가 용돈 줄게.
녹음 파일을 듣고는 변호사가 말합니다.
이건 공모죄에 해당합니다. 위자료 청구액이 훨씬 늘어날 거예요.
법정에서 마주한 시댁 식구들의 얼굴은 창백하고 미영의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미영아, 우리가 잘못했어.
언니, 제가 잘못했어요.
이제 와서요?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힘들어할 때는 어디 계셨나요?
판사님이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법정에서 판사봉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피고 측은 원고에게 위자료와 함께 정신적 손해배상금을 지불하도록 판결합니다.
결과는 미영 씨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그로부터 3개월 후 친구와 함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미영 씨의 모습이 보입니다.
미영아, 어떻게 지내?
시댁에서 받은 위자료로 아기 학자금 적금 들었어. 남은 돈으로는 내 사업도 시작했고.
시댁은?
시어머니가 골프장 여자 만난 사진이 동네방네 퍼지면서 이사 가셨대.
그리고 6개월 후 더욱 놀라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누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시어머니가 쓰러지셨다고요?
병원에 도착한 미영은 뜻밖의 광경을 목격합니다. 시어머니는 미영을 보자마자 병실에서 울면서 말했습니다.
아이고, 미영아, 잘 왔다. 그 여자가 우리 아들 돈을 다 빼앗아갔어. 어쩌면 좋니? 우리 아들 용서해주면 안 되겠니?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 여자가 우리 아들 카드로 명품백을 사고 백화점에서 VVIP가 되어서 돈을 다 갖다 썼지 뭐야.
알고 보니 상간녀는 지훈의 카드로 수천만 원의 쇼핑을 했고 결국 지훈의 사업은 파산 직전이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미영 씨에게 모두 고개를 숙여 미안함을 전했습니다.
언니, 우리가 정말 큰 실수를 했네요. 미안해요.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미영이 며느리가 얼마나 좋은 며느리였는지 이제야 알겠어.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전 이제 새 삶을 살고 있으니까요.
그때 병실 문이 열리며 상간녀가 들어섭니다.
어머님, 제가 왔어요. 괜찮으세요?
시어머니가 소리치며 말했습니다.
이 뱀 같은 여자야. 누가 네 어머니야? 당장 나가. 내 며느리는 우리 미영이뿐이야.
미영 씨가 시댁 식구들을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알아보시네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는 못 들은 척 하시더니, 하지만 이제 저는 이댁 며느리가 아니에요.
이제 모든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1년 후 사무실에서 여기저기에서 공사 소음소리가 들립니다.
사장님, 새로 인수한 골프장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제 곧 오픈하겠네요.
미영은 받은 위자료로 시작한 사업으로 대성공을 거두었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녀가 인수한 것은 바로 그 불륜의 현장이었던 골프장이었습니다.
와, 이제 너가 그 골프장 사장님이 됐네? 내 친구 너무 멋지다.
그래, 고마워. 리모델링하고 제일 첫 번째 조치가 뭔지 알아?
뭔데?
전 직원 교체. 특히 여자 골프 강사는 전원 50대 이상으로 채용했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일은 더 재미있어.
뭔데?
전 남편이 우리 골프장에 강사로 지원했더라고. 내가 골프장 사장인 걸 몰랐나 봐. 물론 바로 탈락시켰지.
이제 미영은 성공한 싱글맘 사업가가 되어 전국 골프장 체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골프장에는 한 가지 특별한 규칙이 있죠.
우리 골프장의 모토는 건전한 가족 골프장이에요. 불륜은 절대 안 됩니다.
미영 씨는 이제 당당한 싱글맘이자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미영 씨가 아기를 번쩍 안아 올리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기, 이제 엄마가 더 행복하게 해줄게.
불륜이라는 가족의 위기 앞에서 시댁 가족들의 태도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며느리의 입장에서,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혹은 시누이의 입장에서 말입니다. 불륜을 덮으려 했던 시댁의 태도, 그리고 이를 당당히 맞서 싸운 미영 씨의 용기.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 간의 올바른 도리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때로는 가족이라는 이유로 잘못된 것을 감싸주는 것이 아닌 바른 것을 지키기 위해 맞서는 것이 진정한 가족 사랑이 아닐까요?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생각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시댁과의 관계로 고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는 지금 이런 갈등은 없으신가요? 이 기회에 가족 간의 관계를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진실과 신뢰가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댓글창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